빡빡아, 내가 전원주택을 찾고 있거든.
어떤 주택을 찾는데?
애들이 많아서 우선 방이 4개는 있고 서울까지 출퇴근을 해야 하니 교통편이 좋은 곳, 그리고 지은 지 얼마 안 된 주택으로 또 도시가스, 상수도를 사용하는 볕이 잘 드는 남향집, 산책로나 등산로가 있는 주택이 딱인데 너무 요구사항이 많지?
아, 있다. 오늘 아침에 급하게 나온 매물인데 자연휴양림이 걸어서 10분, 서울까지의 주도로인 6번 도로 1분, 도시가스, 상수도는 물론 5폐수직관에 방 4개를 가진 주택, 방 4개 모두 엄청 커. 완전 꿀단지 주택이다. 이 주택은 서둘러야 할 거야.
와, 좋은걸. 자네가 그리 자신하면 정말 끝내주겠네.
틀림없는 물건이야. 바로 가보자고.
그리 자신하다니 기대되는데.
더 자세한 건 010-9220-1245로 전화하면 돼.